캐스터 배성재입니다. 한국 축구 팬이라면 누구나 가보고 싶어 했을 꿈의 극장 올드 트래포드에 나와 있습니다. 아, 여러분이 친숙한 이곳에서 최지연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양 팀의 감독들이 거의 비슷한 전력을 갖고 오늘 맞부닥칩니다. 아, 상당히 기대가 되는군요.
그렇죠. 이런 경기는 무엇보다도 선수들의 정신력 또 집중력이 요구가 되는 경기죠.
코케입니다. 펠릭스 때렸어요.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이런 페이스라면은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첫 슈팅으로 첫 골 기록합니다. 자, 경기가 이제 막 시작인데 말이죠.
네, 야, 정말 이상적인 위치에 꽂히는 슈팅이네요. 완벽한 득점입니다.
아, 스로인을 상대에게 내주고 마는군요.
네, 스로잉에 대비한 아주 악착 같은 수비죠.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고레츠카, 레반도프스키 움직입니다. 열렸죠. 슛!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립니다. 일 대 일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골라인 벗어납니다. 골킥. 토마스 파티, 디에고 코스타. 반칙입니다. 자, 이 위치에서 프리킥으로 전개하겠습니다. 많은 한국 팬들이 이곳 올드 트래포드에 방문하셨을 텐데요. 아, 한국의 프리미어리그를 전파시킨 근원지라고 해도 좋은 기회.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키미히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고레츠카입니다. 레반도프스키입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펠릭스, 코스타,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알폰소 데이비스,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카라스코 움직입니다. 톨리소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질레 공 잡는 밀러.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자, 크로스 올렸어요.
아이 슈팅 아깝게 벗어납니다.
자, 괜찮습니다. 아, 상당히 팽팽한 흐름에서 선수들이 이제 긴장된 상황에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요. 조금만 침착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레츠카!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이 코너킥을 살리게 되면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자, 간결하게 가야죠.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자, 연결되나요?
걷어냅니다. 골키퍼.
아, 좋은 타이밍에서의 펀칭이었습니다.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펠릭스. 사울의 터치.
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공 잡는 코케. 주앙 펠릭스입니다. 코스타인데요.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자, 후반전 선수들과 감독들 좀 리프레시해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반격을 준비해야 되는 팀도 있고 좀 동기부여가 덜 됐던 팀은 후반전에 다른 마음으로 임해야 될 텐데요.
그렇습니다. 아, 후반전은 양팀 모두 뭔가 변화를 좀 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개인 능력 좋죠.
자, 올려줘야죠.
토마스 밀러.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중원에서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네, 중앙에서의 저런 좋은 인터셉트가 계속 나와야 됩니다.
주앙 펠릭스입니다. 자, 주심이 반칙을 선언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저 지점에서 공 정지된 상황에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네, 반칙이죠. 프리킥. 주심의 별다른 액션이 없으면 바로 프리킥 가도 됩니다. 주앙 펠릭스. 찬스죠. 선방입니다. 다이빙 터치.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반대편으로 넘겼습니다. 아, 이렇게 경기장을 넓게 쓰는군요.
네, 아주 좋습니다. 지금 큰 전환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적절합니다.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자, 슈팅까지 가나요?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아, 점수차가 얼마 나지 않는 중요한 시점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코스타인데요. 뮬러인데요. 고레츠카. 좋은 기회 슛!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정말 대단한 선...
페널티킥을 제외하고 제일 좋은 위치죠. 아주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골키퍼의 반칙, 카드 색깔의 문제였는데요. 옐로 카드에 그칩니다.
네, 저 박스 근처에서의 수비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상당히 위험한 위치에서 프리킥을 내줬습니다.
레온 고레츠카. 찬스죠. 키미히. 리턴 패스. 골키퍼, 아, 골문 사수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본기가 잘 발달된 그런 키퍼죠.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두 팀 여전히 막상막하의 경기력입니다. 아, 마지막 몇 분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코켄데요. 판단 좋았습니다. 데이비스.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자, 이 측면 찬스입니다.
파티. 경기 이제 오 분 남았습니다. 하지만 오 분이면 어떤 드라마든 충분히 벌어질 수 있습니다. 동점 상황을 깰 수 있을지. 다시 넘겨줍니다. 아, 천금 같은 인터셉트예요.
아, 그렇습니다. 이 중요한 시간에 황금 같은 커팅입니다. 저거 뚫렸으면 거의 실점이거든요.
네. 뮬러인데요. 알라바입니다. 컨트롤 좋고 패스워크 좋은데요. 이런 게 바로 공격 작업이죠.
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코스타인데요. 자, 코망. 동점 상황으로 정규 시간 경... 연장전 전반전을 시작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데이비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코너킥인데요. 레반도프스키! 아, 잘 처리했어요. 이 선수가 추가골을 기록하나 했습니다만 골키퍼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선수에게 오늘 실점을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좀 공포감을 가지고 있었을 텐데요. 그래도 잘 막았죠?
때렸어요. 야닉 카라스코 골을 터뜨립니다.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자, 고레츠카입니다. 라인 벗어났습니다. 못 맞고 굴절됩니다. 스로인. 자, 바로 던져줍니다.
네, 지체 없이 이어가네요.
공 잡는 레반도프스키. 펠릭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잡아놓고 슛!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골키퍼의 기량을 판단한다면 지금 상황 공격수가 크게 부담 없이 넣은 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아쉽네요. 삼 대 일 경기 재개됩니다. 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연장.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nine.
자, 감독이 몸풀던 선수를 결국 투입하는군요. 펠릭스. 자, 고레츠카입니다. 레반도프스키의 볼터치. 알바로 모라타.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자, 밀러, 알라바 중원을 잘 이용해야겠습니다. 보입니다. 슛! 노려찬 게 이 정도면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괜찮습니다. 아, 찬스를 날려버렸지만 아, 조금만 침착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으면 아, 다음 기회에는 꼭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토마스 파티, 펠릭스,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폴리스 움직입니다. 자, 밀러, 연장 후반도 이제 끝나갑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자, 고레츠카입니다. 밀러 때려야죠. 슛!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그대로. 아, 이 슈팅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 스스로도 자책할 만합니다. 아, 본인 잘 알겠죠.
네, 백이십 분이 끝났습니다. 연장전도 풀타임으로 채워졌네요.